내추럴 스테이지입니다. 제일 인기가 없는 자리인데 view는 괜찮아요. 자리도 넓고 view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다만 화장실을 가려면 <laughs> 언덕이 엄청나네.
언덕이 상당합니다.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그 다음 조금 올라오시면 매점 앞 스테이지, 사무실 체크인 하는 것도 있고 샤워장도 있고 화장실도 있는 관리실 앞쪽에 스테이지입니다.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I've touched your soul, and then I knew you'd run away with me. I'm in your thoughts, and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for you.
근데 매점 앞 스테이지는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좀 시끄럽지.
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 그 거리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점앞이 낫지.
그치, 시끄러운 거 크게 상관없으면. 근데 애들 방방이도 막 엄청 뛰잖아. 저녁 먹을 때까지 뛰잖아 애들.
그러니까 근데 그거 신경 안 쓰면은 상관없지.
그치. 여기 이제 개수대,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아까 매점 앞 스테이지가 나옵니다.
제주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그래. 깔끔하게 돼 있네.
오, 요거 물막이 없었는데 생겼네.
오, 그러네. 오, 역시 이렇게 발전을 하는 캠핑장이기 때문에 잘 되는 것 같아. 저녁 먹을 때까지 계속 뛰는 방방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분리수거장.
철수한 지 얼마 안 돼서 정리가 좀 안 됐네요 지금. 근데 평소에는 많이 깨끗한 편이에요, 이 캠핑장은. 그리고 여기는 흡연구역. 흡연구역마저 view가 좋아버리다니. 와, 진짜 봄을 알리는 색깔이다. 이제 엄청 초록초록하게 바뀌었네요. 여기는 글램핑 앞 스테이지. 위에서 두 번째 높은 스테이지인데 view가 진짜 좋습니다.
여기는 해자연 캠핑장은 계단식 사이트라서 거의 다 대부분 사이트들이 view가 좋아요.
I was walking down
이제 저희가 예약한 파크 스테이지예요. 와, 여기는 거의 파련리 계곡 정상이어서 view가 진짜 끝내줍니다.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